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crawl, crawl, 예, 이 옆으로 흘러가는, 특히 뭐 오른쪽 right에서 left로 흘러가는 crawl left에 대해서 알아봤었고요. 어, 자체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주는 기능 중에 이제 Roll이 남았네요. Roll. Roll은 그 애니메이션 될 때 그 애니메이션이 끝나가는 어느 시점 부분에 그 영상이 좀 작아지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뭐 글자 제작진에서 뭐 스텝이라든가 뭐 캐스팅 이런 부분이 쭉 올라가는 그런 장면, 끝 엔딩에서 많이 보는 그런 내용들이죠. 그래서 그런 장면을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했던 그 Crawl left 뒤에 이어지는 영상 파트를 한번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요 지점을 제가 잘라 보겠고요. 그 다음에 요 부분만 시간을 좀 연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을 어떻게 연장할까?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있는데, 예, 음, 직접 보면서 줄이는 방법이 있어 가지고 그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 있는 rate stretch라고 해서 rate는 이제 머무는 뭐 그런 걸 뜻하고 stretch는 이제 그리는 그런 걸 말하는데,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이제 임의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임의로 다 늘어난 것처럼, 너무 늘어나면 좀 그렇거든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짠 했고요. 서서히 되는데 저는 얘를 크기를 줄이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조금 천천히 가는 느낌 좀 느껴지시죠? 예, 이 정도까지 잡아 빼겠고요. 그 다음 원래대로 selection tool에 놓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작게 만드는 이 애니메이션 방법, keyframe을 이용하는 애니메이션이었는데, 어, 뭐 작게 만들어지는 거 여러분 구현할 수 있으시죠? 현재 시점, 그 다음에 현재 클립, 어, effect control, 그래서 요 파트는 아니고요. 모션 부분에서 스케일, 나는 크기만 좀 줄이겠다. 그래서 크기를 줄일 스톱워치를 눌러서 크기를 줄일, 아, 형태를 만들어냈고요. 아니면 좀 타이밍을 시작하는 시점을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은, 어, 여러분이 요 시점과, 어, 여기가 비슷한 시작하는 시점이 되겠네요. 이제 줄여 보겠습니다. 이 정도로 스케일을 그냥 이렇게 줄여보고, 어, 변화가 또 있어야 되겠네요. 갑자기 가운데로 이렇게 줄어들고 보여도 되겠는데, 어, 포지션도 같이, 어, 왜냐면 글자가 이렇게, 이게 글자가 왼쪽 오른쪽 안 되고 얘를 왼쪽에 밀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타이밍을 좀 제가 잘못 정했네요. 그래서 앞부분, 어, 예, 뭐 이런 경우는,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앞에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포지션 한번 잡아주시고, 예, 뭐 지금 형태로는 포지션이 이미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그렇죠. 뒤에 찍어주시면 하나 똑같이 생겨요. 얘를 뭐 포지션의 변화는 없죠. 예, 이런 경우는 갑자기 작아졌다가 위로 올라가야 된다거나 그런 경우가 좀 나와서요. 예, 현재 이 타이밍은 같은 타이밍이죠. 예, 서로 같은 한, 한 짱이죠. 이렇게 해서 여기, 여기 수평 버티, 어, 예, horizontal이니까 이렇게 잡아주는 게 어떨까. 짠, 짠, 짠. 예. 너무 빨리 되면은 좀 그럴 테니까 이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. 짠. 예. 여기 이제 글씨가 올라가는 겁니다. 글씨를 어떻게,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은 지속적으로 익히셔야 되는 부분이라, 어, 요거는 처음부터 줄이신 다음에, 어, 그 다음에 알아서 위로 올라가게 한다거나 그런 기법도 쓰이니까, 아, 이렇게 지금 제가 만드셨던 게 좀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하시죠. 아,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고, 예, 해도 되겠네요. 예. 그러면 타이밍은 한번 봐보죠. 이렇게, 예. 포지션의 변화만 있는 거죠. 기존에 있는 포지션은, 예, 포지션에 큰 변화는 주지 않고 그게 왼쪽으로 줄여주는. 자, 이제 글자가 올라가는 장면을 꾸며야 되겠네요. 글자가 올라가는 장면 역시 타이틀입니다. 타이틀을 더블 클릭. 어, 기존에 있는 타이틀이랑 좀 틀리죠. 어, 하지만 있는 타이틀 요소를 duplicate 하시는 방법도 나쁘진 않아요. 왜냐면 같은 글씨 크기를 정해야 되고, 어, 뭐 그래야 되는 부분들. 자, 눌러 놓으시고 이거는 Roll이라고 하겠습니다. Roll.
엔딩, E N D I N G, 엔딩. 더블 클릭. 기존에 있는 타이틀이랑 얘는 틀려요. <clears throat> 기존 배경을 좀 감춰놓고 보겠습니다. 현재 이런 글씨로 묘사가 되는 게 아니라 문단으로 만들어집니다. Paragraph, 일명 paragraph라고 하는데, 자, 뭐 요렇게 보여지는 글도 필요할 것 같아요. End 부분 띄워주고요. 이렇게 이런 거는 제가 진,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트가 돼 있는 상태에서 아, 그 내용을 복사해서 붙이신다거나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예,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, 저는 이제 워드, 워드, 엠에스 워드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작진, 제작진 소개, 그 다음에 이제 감독, 제작, 극본, 스토리보드, 촬영 및 편집, 협찬, special thanks 해놨는데, 여기 있는 문단 같은 경우는, 어, 원래는 이쪽에 있는, 왼쪽에 있는 파트 같은 경우는, 예, 요, 요렇게 정렬이 돼 있어야지. 예, 엠에스 워드는 보통 이제 많이 익숙하지들 않으셔가지고, 예, 요렇게 이제 흘러가듯이 보이게 꾸며야 될 텐데 문단들이 좀 구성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러면 제작진 소개 같은 경우는 바로, 어, 여기 있는, 어, 타이틀로 이렇게 붙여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중앙정렬, 얘는 혼자 있으니까 중앙정렬이 의미가 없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문단인데, 문단 지금 삼십 포인트, 예, 삼십 포인트, 예, 문단이 얘죠. 예, 얘로 이쪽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그려주세요. 드로잉 하듯이. 그리고 일단 뭔가는 써놓으세요. 그 다음에 엠에스 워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드래그 하셔가지고 컨트롤 C, copy and paste, 컨트롤 V 붙여주시고요. 여기서 잘 정해 주셔야 돼요. 우측 정렬, 줄간격, 여기 줄간격 써 있죠. 이렇게 줄간격. 그리고 좀 작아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좀 커지던가. 원래 잘 안 읽어보는데, 예, 이런 정도는 이렇게 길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더 길어지는 경우는 컨트롤 A 이렇게 조금 올리신 다음에 이 부분을 더 늘리시게 되면은, 어, 아래에 이렇게 공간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. Alt와 Shift, Alt는 복제, Shift는 예, 수평, horizontal. 아, 즉 Alt와 Shift는 Duplicate and Horizontal, 예, 뭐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. 요거를 좌측 정렬해 놓으시고 뭘 넣으셔야 될지 이제 아시겠죠. 이 워드에서 있는 내용 중에 감독님, 디렉터 여기까지 카피 직접 여기서 쓴다는 거는 좀 어려워요. And paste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예, 많지는 않았지만 다 들어가 있네요. 아, 자, 문단을 제가 너무 길게 뺐나 봐요. 컨트롤 A 이렇게 너무 길게 뺐어요. 이 정도까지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, 충분해요. 컨트롤 A 내려보고 더 쓰실 일 있으시면은 뭐 더 쓰셔도 되겠습니다. 더 쓸만한 내용이 있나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하, 감사합니다까지. Special thanks인데 컨트롤 V 안 붙여지죠. 그리고 이따가는 이쪽에다 배치를 해야 되겠죠. 여기 Alt, 아이고 타이밍 중요합니다. Alt 복제 됐네요. 이 정도에다 thank you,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자, 컨트롤 A 준비가 다 됐네요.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뭐 중간에 이제 띠라던가 글씨 크기, 이 일반 타이틀과 즉 타이틀과 그 다음 paragraph는 차이가 나요. 이거 paragraph들은 크기가 늘어나지 않아요. 문단 자체의 변화만 있는 거예요. 문단 자체 이렇게 크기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. 그런 점은 소개됐으니까 아시겠고요. 그 다음에 띠 같은 거 필요한 분들은 이런 데서 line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, 이거는 속해 있는 게 여기에 속해 있겠죠. 아, 이거 너무 좀 두껍게 생각하는 분들은 요게 이제 아, 두께를 조절해 주는 부분인데 표시가 좀 잘 안 나네요. 이미 선을 갖고 하셔도 될 것 같은데, 예. 아이고, 완전 빠지니까 fill은 들어가야 되겠네요. Fill, shadow 빼고 네, 여기서, 여기서 그린 선 같은 경우는 주의하셔야 될 게, 어, 이런 뭐 fill이나, 예, fill은 있어야 되겠고요. 여기 properties라고 하는 속성이라고 하는 항목이 따로 있어요. 여기서 rectangle에 맞춰주시고 여기 height 부분을 아까 기본이 오였거든요. 이거 일 이렇게 놓게 되면 가장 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, 너무 깊이 보셔도 되겠습니다만 그렇게 깊이 볼 만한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작진 소개, 어, width는 이제 요 폭을 좀 줄여주는 거니까 제작진 소개 타이틀 밑에 있는, 아, 저는 이 느낌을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혹시 길게 잡아 빼실 거면 요거 보셔갖고 이렇게 직접 빼셔도 되겠고요. 됐습니다. 원래 그래픽이 좀, 그래픽 요소가 좀 힘들어요. 제일 Alt와 Shift 키를 제가 누르고 있는 겁니다. 안 통하는데 Alt 키와 Shift 키. 아, 이제 통했네요. 아, 좀 거추장스럽네요. 여기에 해당되는 타이틀이 타이 밑에, 타이틀 밑에 바가 제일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 뭘 이제 해주면 되느냐가 남았죠? <laughs> 예, Roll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. Roll만. Roll 체크하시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나가서, 어, 얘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작아지면서 글씨가 올라간다. 영상이 작아지고, 영상이 좀 왼쪽으로 가는 거를 아까 제가 체크를 안 했죠. 그래서 예, 요것도 이제 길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길게 빼주시면은 천천히 지나가면서 보여주겠고요. 요거는 요 짜투리 처리는, 어, 어차피 아시는 내용이라 눌러주고 이렇게, 아니, 이쪽 방향이 아니죠. 이 방향으로 빼주고, 어, 짠, 제작진 소개가 보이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끝날 때까지 보이겠죠? 자, 재생을 시켜보고, 아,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음, 렌더링을 중간중간에 해주셔야 되는 건 늘 잊지 마시고요. 자, 실시간으로 지나가고 난 다음에 영상이 줄어들죠. 글씨가 저 정도면 읽을만 해요. 올라가고요. 감사합니다.
영상 끝부분에 사라지게 하는 거 좀 필요하겠네요. 그죠?